샬롬, 복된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12장 31절로 37절 열매로 나무를 아느니라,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어제 본문에서 바리새인들은 귀신 들려 앞을 보지 못하고 또한 듣지 못하는 자가 고침을 받은 그 사건 앞에 이렇게 말했죠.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 거다. 왜 이렇게 모함을 하는 것입니까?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거늘. 이미 바리새인들은 자신들의 답을 다 내려놓았습니다. 이제 무슨 대화를 한다 할지라도 그 대화는 새롭게 깨닫기 위함도 아니었고요. 뭔가를 얻고자 함도 아니었고요. 책 잡고자 하고 고발하고자 하고 정말 꼬투리를 잡아서 어떻게 하면 죽일 수 있을까에 대한 그러한 대화로 그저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었죠. 예수님은 그들의 생각을 아셨습니다. 그래서 어제 본문에서는 정말 논리적으로 그들의 말이 얼마나 모순되고 잘못되었는가를 대응하셨습니다. 자중지란, 서로 싸우면 어떻게 그의 나라가 설 수 있겠느냐, 말이 안 되는지 않냐, 이 얘기를 하셨죠. 자, 31절을 보셔요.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엄중하게 말씀하십니다. 특별히 내가 너희에게, 너희 누굽니까? 바리새인들, 또한 너희 누굽니까? 지금 그 자리에 함께 모여있는 문 많은 백성들이겠죠. 바리새인들은 어제 본문에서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냈다. 하지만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 거다. 그리고 그것을 받아들이는 자에게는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한 것이다. 바리새인들의 이 말은 성령을 거부하는, 성령을 모독하는 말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이 말씀을 하시는 거죠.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받을 수 있다. 하지만 성령 하나님에 대한 모독은 결코 사하심을 받을 수 없다.
32절입니다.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정말 엄중하고도 너무나 분명한 성령을 모독하는 것, 하나님의 역사하심, 그 하나님의 거룩한 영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오셔서 그 하나님의 이루어 나가심을 밝히 깨닫게 하시며 또한 행하시며 이끌어 가시는 그 성령님을 모독하는 것, 이것은 결코 죄 사함을 받을 수 없다. 분명하게 말씀을 하세요. 33절 보시죠. 나무도 좋고 열매도 좋다 하든지 나무도 좋지 않고 열매도 좋지 않다 하든지 하라. 그 열매로 나무를 아느니라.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열매로 나무를 아느니라. 너무나 부연 설명이 필요 없는 이야기죠. 이것이 사과나무인가, 배나무인가, 포도나무인가 우리가 모를 수 있어요. 하지만 알게 되는 너무나 분명함은 어디에 있습니까? 사과 열매가 맺히고 배 열매가 맺히고 포도 열매가 맺히는 것을 보면서 그 나무가 무슨 나무인지를 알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지금 바리새인들의 이 모든 말들은 과연 그들이 어떠한 사람인가? 그들의 생각이 무엇인가? 그들이 과연 무엇을 기준으로 그것을 따라 살아가고 있는가에 대한 모든 열매로 나타나는 것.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죠. 그 사람이 어떠한 말을 하는가? 결국은 나의 마음에 있는 생각, 정신, 추구하는 가치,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자, 양순웅 목사가 목회를 하고 있어요. 예수호매실교회를 목회하면서 과연 어떠한 생각을 하고 있는가? 어떠한 목적을 두고 있는가? 과연 무엇을 가치 기준으로 하여서, 무엇을 우선순위로 하여 그렇게 목회를 하고 있는가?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성도님들이 알 수 있습니까? 무엇보다도 오늘도 말씀을 나누지만 저의 설교를 통하여서 또 저와의 대화를 통하여서 주고받는 질문과 대답을 통하여서 아하, 이런 생각을 가지고 목회를 하시는 분이구나, 이걸 알 수 있는 거죠. 오늘 본문이 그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너희들의 그 말, 그것은 단지 말이 아니라 너희들의 생각, 너희들의 마음, 너희들이 그렇게 지금 답을 내린 바로 그것에서부터 나오는 것 아니겠느냐. 34절 보세요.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바리새인들을 향하여서 독사의 자식들아, 이들의 잘못됨, 이들의 그릇됨 분명하게 지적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악한 말을 하는 것, 선한 말을 어찌 할 수 있겠느냐? 왜 그러냐? 너희의 마음에 가득한 것이 입으로 나타날지언데 너희들의 그 마음에 가득한 것이 뭐니? 악함이라는 거죠. 악함, 죽이려 함, 받아들이지 않음. 이것으로 인하여서 독사의 자식들아 라고 바리새인들은 그 얘기를 듣고 있습니다. 35절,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고로 너희들은 누구냐? 너희들은 어떠한 모습이냐? 내가 보기에 너희들은 선한 것이 아무것도 없구나. 악한 것으로 가득하구나. 독사의 자식들아. 36절 보세요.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이거 너희들 나 몰랐어요. 그냥 얼렁뚱땅 넘어갈 것 아니다. 나중에 너희들 잘못한 것이 발각되어서 나 그때 참 잘못했다. 용서해 다오. 뒤늦게 그렇게 얘기한다고 그 이전에 행한 것들이 그저 얼렁뚱땅 없던 것으로 넘어가는 것 아니다. 이 얘기하는 것이죠. 참 엄중한 말씀이에요. 지금 우리들에게 이 말 역시 적용이 되어지는 거죠. 저는 말을 통하여서 많은 진짜 일을 하는 자죠. 제가 뭐 육체 노동을 하지 않지 않습니까? 말을 통하여. 이 말씀이 저에게는 더더욱 엄중해집니다. 무익한 말, 제가 그럴 때가 있습니다. 진짜 씨잘데기 없는 말, 예, 그런 말을 할 때가 있어요. 이 말씀을 보면서 저 역시 마음의 무거움, 엄중함, 이런 부분들을 새겨보는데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 모두 역시 나의 말에 대한, 나의 언어 생활에 대한 부분도 우리가 한번 쭉 돌아보며 그것 가운데 내가 개선하고 고쳐야 할 부분, 너무 가벼이 여기는 것은 무엇인가, 이것을 우리가 찾아봐야 할 것입니다.
37절 보세요. 너의 말로 내 말로 의롭다 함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우리가 무슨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의롭다 함 또는 반대로 정죄함을 받게 될 거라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열매로 그 나무를 압니다. 바리새인들의 그 열매, 그 입술의 말 무익하였습니다. 정죄함을 받기에 합당하였습니다. 성령을 힘입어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고자 모함하였습니다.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는 거다. 이들의 마음에 가득한 악함을 예수님은 아시고 이들의 잘못에 대한, 이들의 죄악에 대한 그릇됨과 그것에 대한 책망을 오늘 하고 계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예수호매실 가족 여러분, 우리는 어떠합니까? 열매로 그 나무를 알게 되는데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죠. 어떠한 열매를 맺고 계십니까? 우리의 말, 우리의 행동, 또 우리의 모든 삶의 모습 가운데 과연 무엇이 나타나고 있습니까? 2월 2일 새로운 한 달의 시작을 우리가 어제부터 달려나가고 있는데요. 바라기는 오늘 하루 또 2월 한 달 우리의 언어 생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행동, 더욱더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모습으로 우리가 그렇게 서는 오늘 한 날, 복된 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정말 오늘 주님의 이 말씀 앞에 특별히 우리 역시도 어떤 말을 하고 있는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가, 어떠한 행동을 하고 있는가 참 엄중하게 돌아보게 됩니다. 주님, 오늘 하루 우리의 입술을 주장하여 주십시오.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에 더욱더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주의 말씀 앞에 또한 모든 것을 내어 맡김으로 우리가 온전히 서기를 원하고요. 또한 그 가운데 주의 영광스러움, 주의 인도하심을 마음껏 누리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 우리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가지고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